강화 약쑥 좌훈체험관 약속원에 대해 알고 계세요? 강화도 특산물 강화 사자발쑥으로 좌훈하면서 면역력뿐만 아니라 다이어트 효능까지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. 살짝 민망하지만 속옷을 입지 않은 채로 좌훈기 위에 앉아있으면
슬슬 막 지금 막 흐르기 시작하네요. 끝나고 왔을 때 뭔가 되게 개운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.
강화 약쑥 엑기스 한잔하면서 사십 분 동안 짬을 쫙 빼면 그렇게 개운할 수가 없어요. 다음은 누워서 배 위로 삼십 분, 등 위로 삼십 분, 온열등기로 찜질을 하면 내 몸을 위한 선물로 이거만 한 것도 없어요. 다이어트, 혈액순환, 수족냉증, 면역력 증강에 효과 좋은 좌훈! 건강을 지키는 남녀 데이트 장소로 추천드리는 강화약쑥 좌훈체험관! 지금 시작합니다. 찾아가는 방법은 인천 강화군 양도면 중앙로 칠백팔십칠 번길 오십육 다시 오십삼 약속원으로 검색 후 찾아가시면 됩니다. 약 한 시간 사십 분 체험에 일 인당 삼만 원에 체험할 수 있으며 사전 예약을 하셔야 기다림 없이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와.
자, 항아리를 치마로 덮고 앉으세요.
치마로 발끝까지 다 덮고 앉아있으면 따뜻한 기운이 스멀스멀 올라오는데 어우 좋더라고요. 사십 분 동안 좌훈용 항아리 위에 앉아있으면 되는데 쑥 타는 연기로 살짝 눈물도 날 수 있고 목도 아플 수 있으니 치마로 발끝까지 잘 덮고 쑥차와 따뜻한 물 많이 마시면서 땀을 쭉 빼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 물도 그냥 물처럼 보이지만 쑥을 진공으로 추출해서 만든 거라 이온 음료보다 우리 몸에 더 좋다고 하네요.
아, 좋다. 오! 밑에서 온다, 뭔가. <laughs> 오!
약속원의 전통 좌훈은 우리 고유의 전통 기법으로 만든 옹기세라믹 쑥좌훈기 안에서 나오는 원적외선 파장과 강화 약쑥으로 나오는 열기로 항문열, 회음열을 동시에 자극해 하복부 깊숙이 흡수되어 신진대사 기능을 높이고 우리 몸 스스로가 최적의 상태로 유지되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다이어트, 혈액순환, 수족냉증, 면역력 증강에 효과가 있다고 하니 앉아서 좌훈 사십 분, 약쑥 온열등기를 배와 등 위에 올려놓고 각각 삼십 분씩 총 한 시간 사십 분 동안 체험을 진행하시면 됩니다.
기분이 어떠냐면요, 우선은 상쾌한 느낌이 들어요. 뭐 땀을 빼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뭔가 내 몸이 건강해졌다? 내지는 뭔가 혈액순환이 잘 돌고 있다? 이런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. 제가 보니까 커플들이 되게 많이 오시더라고요. 그만큼 남자 여자 다 좋다는 뜻이겠죠?
이번 주는 환절기 면역력 강화를 위해 내 몸 일 도씨를 올리는 면역력 강화 프로젝트를 약속원에서 진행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